그러니까 뭐 먹고 싶어서. 꼬꼬 꼬리 봐. 그 아름다웠던 꼬리가 저렇게 응? 손가락 마냥. 응? 꼭 레이한테 빡규를 내린 것처럼 가운데 손가락만 들어있어. 응? 빡규 꼬리다, 씨배. 어려져서 젊어졌어. 줘봐.
이쁘긴 해.
이게 그러니까 이쁜 거를 따지면은 털이 복숭해야 걔가 고급져 보여. 고급져 보이는데, 근데 이제 그거 뭐지?
아, 그러니?
꼬리가 이렇게 그, 응? 뭔 얘기 하려고 했지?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밀어놓으면은 <clears throat> 여기 몸통이 더 작아졌는데 이렇게 살쪄가지고, 응? 몸통 이거보다 더 작았었거든? 지금이 더 고급지다고? 에이. 근데 털이 없잖아? 그러면은 씻길 때, 아이고, 다른 꼬꼬 같아. 또는 꼬꼬. 꼬꼬는 먹는 거 구경만 하고 있었어. <laughs> 이러고 구경만 하고 있었어, 꼬꼬. 꼬꼬 먹을 게 없어. 응. 남은 거 주워 먹어야 되는데. <laughs> 당연히 다 먹었어? 고양이가 먹다 남은 거 먹어. 찬밥이야, 얘. 짜증났어? 짜증나. 이 껌딱지잖아. 응? 딱 내 옆에만 있어요, 이 새끼는. 꼬꼬야. 꼬꼬. 어이, 개. 야. 야. 꼬꼬. 꼬꼬.